자, 이제 여기까지 외곽선이 닿으면 이제 마저 다트까지 해야 되겠죠? 자, 다트는 여분이 이제 두 개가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스커트처럼 다시 위치를 잡는 게 아니라 무조건 첫 이 중앙, 이 프레스 선에 첫 다트를 소화합니다. 그래서 첫 다트에 한 분량을 양분해서 똑같이 넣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완성된 허리선에서 2분의 힙 길이 9cm가 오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첫 다트를 정해주세요. 첫 다트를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허리 길이, 역시 남은 허리 길이의 2등분을 찾아서 남은 허리 길이의 2등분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분량을 이제 양분해서 역시 근데 내려올 때는 기초선의 직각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내려와서 첫 다트보다 2cm 빠져야 되겠죠. 완성선에서 2cm 빠집니다. 그런 다음에 역시 다트가 그려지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 다트는 무슨 선이죠? 직선에 가까운 곡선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판이 이제 다 됐네요. 그죠? 하다 보니까 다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이제 진도가 나가실 때 여기까지 충분히, 충분히 연습을 하세요. 해서 한 3번, 4번, 5번까지. 그래서 안 보고 치수만 보시고 패턴이 될 때까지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연습 없이 곧바로 뒷판이 들어가면 계속 헷갈려요. 그래서 앞판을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뒷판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뒷판은 역시 이제 같은 부위에 제가 오늘은 구분하기 위해서 빨간 펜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또 빨간 펜을 안 쓰죠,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선만 봐도 앞판인지 뒷판인지 구분하셔야 되기 때문에 같이 그냥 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처음 나가는 거는 이제 연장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려주신 다음에 반드시 H 지점입니다. 앞판의 H에서 5cm가 나갑니다. 5cm 완성해서 그게 A예요. 뒷판의 A예요. 뒷판의 A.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R이었죠. R 지점에서 2cm가 나갑니다. 2cm. 2cm B. 그 다음에 Q에서 이제 무릎 밑에서부터는 1.5씩 똑같이 나갑니다. 1.5, 무릎 밑에서는 1.5, 1.5, 1.5 이렇게 똑같이 나가줍니다. 그래서 1.5, 1.5, 1.5 이렇게 똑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A, B, C, D, E, F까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일단 똑같이 나간 직선을 먼저 연결해 주세요. 똑같이 나간 직선을 먼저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아랫선 연결했죠? 그 다음에 옆선을 가는데 2cm 나간 B선하고 C선하고 연결을 쭉 해주세요. 쭉 끌어올렸다가 자를 살짝 돌려서 곡선으로 A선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선이 이제 자연스러운 이제 뒷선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뒷밑은 이 사람이 앞에서 들어간 것보다 뒤에서 들어온 밑이 훨씬 이게 깊거든요. 앞에서 들어온 밑보다 뒤에서 들어온 밑이. 그래서 앞판의 뒷점에서 8분의 힙도가 또 나갑니다. 8분의 힙도. 8분의 힙도가 또 나가요. 그래서 46. 그래서 엉덩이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 그대로 8분의 힙도를 쓰시고, 조금 엉덩이가 좀 보통이다 그런 분은 이제 마이너스 1. 아주 적다, 납작하다 그러면 마이너스 2 이렇게까지 갑니다. 그래서 보통 8분의 힙도에서 마이너스 실측 길이 마이너스 여러분들 잘 보이게 마이너스 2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1.5 정도, 1.5 정도예요. 그래서 1.5 정도를 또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G점이 되겠죠. G점을 정한 다음에 원래 C점이 이제 뒷판에서는 H가 되겠습니다. H가 돼서 G와 H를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G와 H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은 이제 여기 G점을 향해서 그냥 쭉 바로 곡선을 그시는 게 아니라 요것도 이제 너무 밋밋해도 여기 허벅지가 또 허블허블해지기 때문에 비슷한 선을 여기까지 가져요. 여기까지 가준 다음에 앞판에 동일하게 가주신 다음에 자를 여기 곡선 쓰시는 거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그리셨죠? 그 자를 그대로 가져가세요. 그대로 가져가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놓고 딱 그려줍니다. 그 선이 그대로인 거예요. 그럼 여기 쏙 들어갔죠. 그러면 다시 2등분, 2등분 잡아가지고 썼던 자, 썼던 자, 썼던 자, 그 위치를 그대로 활용하셔서 밑을 잡아주세요. 밑곡선을. 자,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번 연습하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외곽이 다 됐고, 이제 허리하고 밑둘레로 들어가겠습니다. 허리는 앞 뒷판의 그 A점에서 4분의 웨이스트 플러스 이제 다트를 임의적으로 넣어요. 임의적으로 넣기 때문에 2cm라는 다트를 두 개를 넣어요. 2cm라는 다트를. 그래서 이게 다트입니다. 다트량이고 곱하기 2입니다. 그러면 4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웨이스트가 16.5였으니까 4를 더하면 얼마가 되죠? 20.5가 되겠습니다. 20.5. 그래서 20.5를 잡아주신 다음에 바지는 스커트와 반대로 1.5가 올라가 줍니다. 1.5가 깎이는 게 아니고 올라가셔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4분의 허리 플러스 2 곱하기 2 해서 4cm 20.5가 I가 같죠. 그 다음에 I 다시 1.5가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바지 허리는 중심 쪽을 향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선이 정해진 다음에 이제 I-와 H를 그냥 연결하세요. 자, 일단 연결을 해 보신 다음에 이제 우리가 힙폭이 나왔나 확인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확인은 어떻게 하냐면 A에서 힙 길이를 재봅니다. 그래서 18을 재봅니다. 18을 그래서 J가 되겠죠? 그러면 역시 I-에서 18을 재봅니다. 다시 힙 길이를 재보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JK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힙 길이었고 여기도 힙 길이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선을 연결해 봅니다. 그러면 이제 허리에 평행한 엉덩이 선이 나왔죠. 평행한 엉덩이 선이 나온 다음에 여러분들이 4분의 힙이 얼마였죠? 23이었잖아요. 그래서 4분의 힙이 나왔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이게 딱 떨어지게 나오게 돼 있어요. 거의 나오게 돼 있는데 혹시 이제 사이즈의 균형이 안 맞는 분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요. 그런 때 이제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럼 다 됐죠. 근데 밑둘레만 둘리면 됩니다. 밑은 뒷밑의 2등분을 향해서 이 허리, 저기 엉덩이 선 밑으로 해서 그 부분에서 밑곡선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뒷라인이에요. 뒷라인. 잘 나왔죠. 자, 이렇게 잘 나온 다음에 이제 여기에 뒷 다트를 또 대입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뒷 다트는 2cm짜리 두 개였잖아요. 그거를 이제 또 역시 3등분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7cm가 안 되겠네요. 20.5였기 때문에. 그래서 3등분을 해줍니다. 3등분 선을 3등분을 해준 다음에 그 선에서 각각 이제 직각으로 내려옵니다. 3등분 지점에서 직각, 직각, 허리선은 이제 직각으로 내려오죠. 그러면은 여기에 다트가 아까 2cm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1cm, 1cm에서 2cm로 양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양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뒷다트는 힙 길이의 4분의 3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13.5와 마이너스 2, 11.5 위치 다트 끝이 설정이 되면 그대로 자를 사용해서 직선을 그대로 그려주시면 뒷판까지 다 된 거예요. 자, 복잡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천천히 천천히 해보시면 잘 될 겁니다. 저는 이제 아무래도 영상 강의다 보니까 쉴 새 없이 쭉 넘어왔어요. 쭉 넘어왔지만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이제 천천히 천천히 영상을 조정해가면서 여러분들이 따라서 공부해 주시고 여기까지 일단은 충분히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바지의 종류가 나가면 뭐 실루엣이라든지 또 뭐 기타 뭐 골반 바지라든지 턱바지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그 바지들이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 기본 틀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를 충분히 연습을 해주세요. 자, 이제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이것도 스커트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형지를 떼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형지를 이렇게 겹쳐서 여러분들이 핀을 꽂고, 자, 룰렛으로 이제 다 눌러줘야 되죠. 그래서 모든 선을 또 다 눌러줍니다. 그래서 이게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제스처만 할게요. 여러분 또 이것 가지고 시간 또 다 잡지는 않고요. 결국 마찬가지니까. 자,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중심선 다 이게 다 잡아줘야죠. 앞뒤 중심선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지. 그리고 이제 일단 이제 세로로 놨으니까 이 세로의 선을 모두 잡아서 그냥 하세요. 그래서 완성선으로 갑니다. 완성선으로 앞뒤판의 선을 모두 이렇게 가줍니다. 가주시고 이것도 이제 길다고 해서 자를 놓고 하지 마시고 직접 이렇게 저처럼 룰렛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이제 이 선이 나올 수 있도록 손동작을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해주셔야 돼요. 자대고 그리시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이제 역시 기초선인 무릎선과 끝단선과 여기는 밑윗선이죠. 밑윗선과 다음에 바지 뒷밑선, 그 다음에 엉덩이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다트 끝 반드시 표시해달라 그랬죠. 그리고 이제 앞허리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뒤허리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뒷밑 이제 곡선이 이제 이렇게 이루어질 것이고, 이제 앞밑 역시 곡선을 따라서 허리선까지 이렇게 연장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뒷다트 그려주시고, 뒷다트, 다음에 이제 앞다트 그려주시고, 이제는 잘 하실 거예요. 잘 하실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하시면 이제 반드시 뒤에 봐서 이제 확인을 해서 모든 게 눌렸다, 눌렸다 이제 확인을 하시면, 그러면 이제 핀을 빼고, 그래서 앞판은 앞판대로, 뒷판은 뒷판대로 모두 그려주셔야 됩니다. 모두 그려주셔야 돼요. 자, 이제 다 그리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제가 미리 준비하셨는데, 이렇게 준비했는데, 여러분도 이제 그렇게 띄시고 나면 이거를 이제 준비하신 후 그냥 붙이면 안 돼요. 그냥 붙이면 안 되고 반드시 이게 중심선이 맞아야 됩니다. 자, 중심선 맞춰서 여러분들 이 중심선이 맞아야 바지를 제작하고 제작한 후에 바지가 이렇게 돌아가는 현상이 안 생겨요. 패턴을 아무리 잘 뜨셨어도 이 올방향이 맞지 않으면 바지가 돌아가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어디가 끄댕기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중심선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되도록이면 이렇게 맞춰서 형지 배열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다트까지 표시하시고 이렇게 형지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잘 배열을 하셨으면 일단 기본 바지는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고 다음 강의에 또 연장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